네, 한빛레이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한빛레이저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한빛레이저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 한빛레이저 앞으로의 주가 방향 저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본 결과 이제 먼저 일봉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봉을 보면 지난 이 조정 구간 이후에 저점이 견고하게 다져지는 모습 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일정 구간에서 바닥을 만들고 거래량이 다시 좀 늘어나면서 가격이 좀 반등하려는 이런 모양새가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 기술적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여지고요. 조정 끝 반등 시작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일봉을 보면 이제 조정이 끝났고 저점 다지기 이후에 매수세가 슬슬 좀 붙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단기 캔들이 바닥에서 반응하고 거래량 증가하는 흐름 나오는 걸 봤을 때 이제 곧 다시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네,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 지금 중기 방향성을 봤을 때 이제 이전 이 상승 랠리 이후에 조정이 좀 있었고 아래 이 바닥에서 좀 정렬이 되는 개선되고 있는 신호가 좀 나와줬습니다. 최근에 이 방향성을 바꾸려는 신호와 함께 이제 조정 기간이 끝나고 저점 눌린 구간에서 다시 매수 세력이 붙어주는 그런 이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월봉 차트도 한번 보시면 지금 장기 투자자에게 좀 의미가 있는 구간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이게 기반을 다지는 구간에서 앞으로 긴 흐름을 봤을 때 힘을 모으고 이제 다시 바닥을 다지고 올라서려는 움직임, 상승 재개 신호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떻게 보면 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이런 흐름 유지가 되는 건데요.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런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어요. 현재 이 한빛레이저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것으로 좀 보이고요. 현재 4,000원대 후반인 종목인데 전 쭉쭉쭉쭉 상승해서 앞으로 이 한빛레이저 10,000원 그 이상 상승까지도 충분히 목표가로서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 세력 이슈가 또 뭘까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PIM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PIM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가 뜬 이 두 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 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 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츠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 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요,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개 뜨느냐 두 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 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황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10,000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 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 때 한 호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 이 이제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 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처럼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 25% 정도 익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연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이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10,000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10,000원. 이 10,000원이요, 여러분들 10만 원, 100만 원, 또 1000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한빛레이저 상황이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인데요. 세력들이 횡보와 조정, 하락을 겪은 뒤에 다시금 매집을 하는 저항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고 전략적 매집의 결과이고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 번 더 올려서 크게 먹으려는 움직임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한빛레이저 제가 이제 일봉, 주봉, 월봉 차트 흐름 보면서 말씀 좀 드렸죠. 지금 이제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재시작 신호가 좀 감지되고 있는 상황이고 산업 모멘텀 또한 강하게 존재한 한빛레이저입니다. 저는 이 종목이 이제 차트랑 사업 기반으로 봤을 때 분명 더 강해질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차트적인 부분을 이제 봤으니까 기업적인, 사업적인 부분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기업인지 좀 볼 텐데요. 산업용 레이저 전문 제조 기업인데 이 레이저 제조 장비와 응용 솔루션 만들어서 이제 자동차 제조 장비, 2차 전지 배터리 제조용 레이저 장비, 또 반도체와 전자 제조 장비, 이런 산업의 핵심 공정에 이제 공급이 되는 그런 장비를 만든 기업입니다. 그래서 2차 전지 생산 공정에서 레이저 웰딩, 커팅 장비, 자동차 제조 공정에서 정밀 레이저 용접, 또 반도체 전자제조용 마킹과 가공 시스템, 이런 이 정밀성과 효율을 높이는 핵심 장비를 공급하고요. 최근에는 유리기판 관련 기술과 AI 데이터 센터용 냉각 장비 관련 뉴스, 이런 것들이 좀 주요 강세 이슈로서 부각이 됐죠. 그래서 단순한 장비 제작사가 아니고 자동차와 배터리, 반도체 등 이 미래 산업과 연결된 레이저 솔루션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업 모멘텀을 좀 봤을 때는 지금 산업용 레이저 시장 자체가 지금 배터리 제조 자동화와 더불어서 제조 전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최근에는 이제 삼성 SDI라든지 이런 대형 배터리 업체와 연관 이슈가 좀 있었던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외부 모멘텀 뉴스가 주가 상승 촉매제로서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 시장과 모멘텀, 차트 기술적 신호가 같이 겹치면 상승 가능성의 신뢰도가 더 높아진다라는 거. 이제 그만큼 이 한빛레이저가 뉴스성 호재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인데요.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이 변동돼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리는데요. 세력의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예측할 때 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함께 활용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세력 이슈입니다. 이 한빛레이저만의 개별적인 숨은 세력 이슈에 대해서 제가 알아봤고요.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금 한빛레이저만의 개별적인 숨은 세력 이슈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 힌트를 좀 하나 드리자면 지금 이 배터리 업체와 연관 이슈가 있다고 했잖아요. 삼성 SDI. 그래서 그와 더불어서 이제 또 다른 수주 이슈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 한빛레이저에서 이 숨은 수주 이슈와 더불어서 세력성 이슈와 긴밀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역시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흘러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번째 상승에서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겠고요. 그래서 이 한빛레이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차트적인 부분, 기업적인 부분, 또한 재료적인 부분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 언제 어디서 사야 될까? 매수와 매도 타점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이 헷갈리시거나 혹시라도 놓치시지 않도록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짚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 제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빛레이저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아래 저희 채널에 지금 바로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함께 전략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채널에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 바로 1초면 되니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저는 최소 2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2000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2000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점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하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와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한빛레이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5,500원대 곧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이제 앞으로 이 한빛레이저 10,000원 그 이상 상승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 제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이제 모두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 생각하고 전략 함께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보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